디지털 기술의 가속화는 우리 미래에 어떤 직업의 변화를 가져올까요?
초고령화 시대의 도래와 디지털 대전환과 함께 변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미래 기술과 이와 관련된 직업세계의 변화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할 것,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변하지 않는 가치, 우리가 꼭 자신에게 또 우리 아이들에게도 갖추도록 노력해야 할 내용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최희윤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주제는 미래 기술과 직업세계의 변화입니다. 우리가 지금 어디에 있고 어디로 가야 하는지 알 수 있다면 무엇을 하고 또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잘 판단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링컨의 말입니다. 늘 불확실한 세상에서 나와 공동체의 의미, 존재의 이유, 가야 할 길을 묻는 말이지요. 링컨 대통령과 같은 시기에 살았던 19세기 말 프랑스 만화가들도 미래가 궁금했던 것 같습니다. 당시 만국 박람회에 출품한 포스터나 60여 년 전 한국의 만화가가 그린 2000년의 모습은 요즘 표현으로 하면 스마트팜, 스마트 교육, 전기 자동차, 태양열 발전 등 그들의 상상과 거의 일치하고 있습니다. 우리 과학기술부도 2045년을 예측한 적이 있습니다. 바이러스 예측, 뇌질환 극복, 화성 우주정거장, 유인 우주 비행기 하이퍼루프, 생분해성 플라스틱 메커니즘 등 순환경제의 건강하고 안전한 사회, 풍요롭고 편리한 사회를 내다보고 있습니다. 이온복 화백이 만화로 본 2066년은 어떨까요? 나쁜 기억을 지워주는 뇌과학, 인공지능 비서, 우주 발사체로 가는 신혼여행, 유전자 가위, 핵융합 발전, 자율주행차가 있습니다. 특히 시간이 생명인 코로나19 예측도 왜 거대 조직인 미국의 질병통제예방센터 CDC나 세계보건기구 WHO가 아닌 캐나다의 작은 기업 블루닷이 일주일 빨리 예측을 했을까요? 블루닷은 65개의 언어 기반 뉴스 정보 등 1만여 개의 각종 소스, 40억 건의 항공권 이용 정보, 국가별 인구 밀도, 실시간 기후 데이터 등 각종 데이터를 분석해서 중국 우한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병한 뒤 서울, 도쿄, 홍콩, 마카오 등으로 확산될 가능성이 있다고 2019년 말에 보도를 했습니다. CDC나 WHO보다 일주일 빠른 거죠. 이 과정에서 중요한 거는 데이터 선별, 품질 관리, 전문가 협업이 가장 중요한 핵심 요소입니다. 수돗물 서비스라면 좋은 수원을 선별하는 게 중요한 것처럼 포괄적으로 정보를 수집하되 신뢰할 수 있는 데이터를 우선적으로 필터링해서 수집을 했고, 특수용으로 수온을 수처리하듯이 전문가 협업을 통해서 전문가 협업하는 AI를 가동을 했다는 점이 굉장히 중요한 성공의 포인트입니다. 변화를 주도하고 변화를 실행해야 할 자리에 있는 사람들도 미래 변화에 제대로 대응을 못하고 실패해서 회자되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미래를 예측하고 있는데 바로 내일 일주일 후는 예측하기가 어려운 걸까요? 우리가 그럴 수 있다면 우리의 인생은 많이 달라지겠죠. 미국인들은 전화를 쓰지만 필요 없는 짓이다. 우리는 우체국만으로 충분하다. 영국 우체국의 수석과학자 프리스 경이 한 말입니다. 1876년에 벨이 전화 관련된 특허를 개발을 했습니다. 이 특허를 웨스턴 유니온사에 10만 불에 팔려고 했죠. 하지만 그 당시 오턴 회장은 아직도 넘어야 할 산이 많다. 이건 장난감에 불과하다고 거절했습니다. 이 10만 불의 특허는 2년 후 2,500만 불에 됐고, 이걸 알고 투자한 사람들은 정말 떼돈을 <laughs> 벌었겠죠. 이 장난감 같은 특허를 구매하지 않은 것은 역사상 최악의 판단 중 하나로 회자가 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예를 들어볼까요? 공기보다 무거운 물체의 비행은 불가능하다. 영국의 왕립학회자며 수학자인 로드 켈빈 경이 한 최대의 실현 중 하나죠. 영국 왕립학회는 세계 최초의 학회입니다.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고 여러분들 잘 아시는 갈릴레이나 뉴턴, 패러데이가 활동했던 학회죠. 세계 최초의 학회지인 Philosophical Transactions가 간행되고 있는 학회이기도 하고요. 하지만 라이트 형제는 1903년에 비행에 성공하고 곧바로 항공여행의 대중화로 나타나지는 않았지만 다양한 분야에서 연구 개발과 상품화가 진행이 됐습니다. 집에서 컴퓨터를 사용해야 할 이유가 아무리 생각해봐도 전혀 없다. DEC의 창업자인 켄 올슨이 한 얘기입니다. DEC는 파산한 후에 컴팩에 팔렸고 컴팩 또한 HP에 결국엔 인수되었죠. 모든 가정에 PC를 한 대씩 보급하기라는 당대 파격적인 비전을 가지고 마이크로소프트가 시작이 되었죠. 1975년에. 이러한 빌 게이츠의 생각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예언이었습니다. 변화에 대응해서 현명한 선택과 결정을 하든 아니면 수동적으로 변화를 당하든 변화는 어느덧 와서 익숙하게 자리를 잡아버립니다. 사진에서 보듯 1904년과 1912년, 8년 후의 뉴욕 거리입니다. 한 사진은 마차가 가득한 사진이고 8년 후 자동차로 가득한 뉴욕 거리의 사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008년과 2013년 같은 장소의 장면입니다. 어떻게 바뀌었습니까? 스마트폰이 등장했습니다. 스마트폰이 우리의 세상을 8년 만에 바꾸어 놓았습니다. 사실은 이 장면은 교황의 즉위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 바티칸 성당에 모여서 교황이 발코니에 나온 모습을 보고 있죠. 이 광경이 보통 교황이 종신직이기 때문에 이 8년 동안에 이런 장면을 보기가 어렵습니다. 한 장면은 베네딕토 교황의 즉위식이고 한 장면은 프란치스코 현 교황의 즉위식입니다. 완전히 다른 풍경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죠. 다가올 우리의 미래는 어떨까요? 150세 인간이 자율주행차를 타고 가는 세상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운전을 안 하고 있어야 안전하겠죠? 일론 머스크는 앞으로는 자동차에서 운전을 하면 불법인 시대가 올 것이다 라고 얘기하죠. 디지털 도구가 인간에게 체화돼서 증강된 인간은 질병에서 해방될까요? 지능화, 효율화, 최적화된 풍요의 시대가 되겠지만 양극화는 아마 더욱 심화될 것입니다. 와이어드의 편집장이었던 케빈 켈리는 무형의 디지털 세계에서 모든 것은 되어가는 과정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끊임없는 업그레이드는 당신을 새내기로, 초보자로 만들고 있다. 가장 멋진 것은 아직 발명되지 않았다. 지금 당장이 새로운 출발을 하기 가장 좋은 때이다. 우리는 모두 되어가고 있다. 우리는 모든 인간과 모든 기계를 하나의 세계적인 매트릭스로 연결하는 방향으로 행군하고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최근 인류 역사에서 200여 년간 큰 트렌드가 몇 번 있었습니다. 콘트라예프라는 러시아 경제학자가 주장한 것인데 많이 인용됩니다. 산업과 기술은 50년마다 크게 한 번씩 바뀐다는 것인데요. 그림에서 보듯이 경제, 사회 및 기술적 환경 변화에서 큰 파도를 이루어왔습니다.
미래학자들은 지금 이 IT 융합 및 응용시대, 데이터 시대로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데이터 시대가 앞으로 30년간은 매우 중요할 것입니다. 데이터 시대는 인구 문제, 일자리 문제를 해결하고 4차 산업혁명의 본격화 되는 시대. MIT 미디어랩에서는 2035년이 되면 AI 시대가 급격히 열리고 그 이후에는 진정한 바이오 시대가 열릴 것이라고 했습니다. 지금 챗GPT 열풍을 보면 2035년이 아니라 조금은 이 시대가, 이 바이오 시대가, AI 시대가 빨라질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 시대는 데이터가 석유처럼 모든 산업의 핵심 자원이 되는 데이터 시대입니다. 초연결, 초지능, 초실감, 대융합 대가속의 데이터 생태계라는 새로운 생태계가 등장했습니다. 최근에는 가상과 실제가 AI와 융합해 상호작용하는 메타버스 생태계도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데이터 시대. 지금 세계는 미래 예측 전쟁터입니다. 다양한 국내 기관에서 미래 전망과 예측을 하는데 200여 개의 기관에서 8천여 개의 미래 기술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미래 전망 및 예측 방법은 전문성, 창조성, 상호작용, 데이터의 4개 축으로 다양한 방법이 존재합니다. 이 네 축은 상호 보완적이지만 특히 신뢰성 있는 다양한 데이터의 꾸준한 축적과 분석을 통해서 유기적으로 연계된 메가 트렌드 기반 미래 전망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매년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세계 경제 포럼은 그해의 중요한 미래 기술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2022년에는 삶을 개선시키고 변화시키며 지구를 보호할 수 있는 기술, 2023년은 회복력 있는 세계, Technology for More Resilient World를 위한 기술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22년 세계를 바꿀 핵심 기술로 유전자 치료 등 예방의학의 비중이 컸고 탄소 감축 등 지속 가능성에 초점을 두고 실현 가능 IT 인프라 기술로 사이버 보안을 강조를 했었습니다. 2023년은 진화의 다음 단계로 스마트 안경, 물리적 공간과 디지털 공간의 융합, 양자 컴퓨팅, 챗GPT 등 대화형 인공지능 챗봇, 올바른 데이터의 필요성, 빠르게 진화하는 메타버스, 글로벌 협업 village를 공개를 하고 정보와 서비스의 보편화를 제시를 했습니다. 10대 유망 기술로 microneedle 패치, 게놈 합성 기술, 컴퓨터 시뮬레이션에 들어간 인공장기, 가상장기, 센서가 내장된 알약, 디지털 치료 앱, 태양광 에너지를 활용한 화학물질 생산기술, 공간 컴퓨팅 등을 제시를 했습니다. IT 연구기업인 가트너도 매년 미래의 핵심 기술을 발표하고 있습니다. 특히 시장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술, 기업의 수요가 있을 것으로 예상되는 기술을 중심으로 발표를 합니다. 2023년은 최적화, 확장, 선구자 등 세 가지 영역으로 구분을 했습니다. 2022년에는 성장 가속, 변화 형성, 신뢰 구축이었죠. 23년의 10대 기술은 AI나 소프트웨어로 수준 높은 보안 환경을 제공하는 디지털 면역 시스템, 데이터 기반 예측성 활용, AI 기반 보안과 개인정보 보호, 산업 클라우드 플랫폼, 플랫폼 엔지니어링, 무선 가치 실현, 슈퍼앱, 적응형 AI, 메타버스, ESG를 만족하는 순환하며 성장하는 지속 가능한 기술입니다. 국내 기관으로는 키스텝이 MZ세대를 위한 미래 유망 기술을 발표했었죠. 개인의 욕구나 필요를 충족시킬 수 있는 기술, 가짜뉴스 탐색 및 판별 기술, 금융범죄 예측 기술, 맞춤형 literacy 향상 학습 솔루션, 이런 기술이 되겠죠. 사회 전반의 삶의 질을 높여주는 기술, 가상세계 범죄 예방, 탐색, 판별 기술, 인간과 협업하는 인공지능과 로봇, 정신건강 증진을 위한 디지털 치료제, 소프트웨어 안전기술, 차세대 보안기술, 이런 미래 기술을 제시를 했습니다. 키스티도 디지털 전환 분야의 데이터 기반 미래 유망 기술을 발표했습니다. 양자 컴퓨팅, 자율주행 기술, 인공지능 보안 기술 10대 기술을 제시를 했습니다. 이러한 미래 기술 발전과 함께 직업 세계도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최근의 변화는 더욱 가속화되고 있고, 이런 변화의 방향과 키워드를 이해하고 진로 선택에 참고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고용노동부, 고용정보원 등 다양한 기관에서도 미래 직업 전망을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래 직업 전망에 영향을 주는 요인은 인구 구조 및 노동구조 변화, 라이프스타일과 가치관의 변화, 삶의 질 추구, 인공지능 등 첨단 과학기술 발전과 고도화, 융복합화, 국내의 경기 변화, 산업 특성 및 산업구조 변화, 산업의 고도화, 환경 문제의 심화 등을 들 수가 있겠습니다.
중요한 특징은 고령화 사회의 도래와 팬데믹, 디지털 전환 등의 영향으로 이 사이버 보안 전문가, AI 엔지니어 등 소프트웨어 개발자, 헬스케어 등 직종이 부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에서 세계경제포럼도 2030년에 출현할 생소한 직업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폐기물 재활용 엔지니어, 재활용 기술의 발전에 따라서 현실화가 가능한 직업이죠. 국가유산보호사, 주요 건축물 등을 입체적으로 스캔해 디지털 기록물로 연구 보존하는 사람이죠. 블록체인 뱅킹 엔지니어, 블록체인 기술을 확장해서 세계 어느 곳에서나 안전하게 은행 시스템에 접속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상용화된 블록체인을 관리하는 전문가입니다. 3D 프린팅 규모가 거대해지면서 건축 프린팅 기사, 실현 가능성이 높아진 직업이죠. 공공기술 윤리 전문가, 새로운 기술이 출현할 경우에 공공 차원에서 일반인들이 사용하기 적합한지 결정하는 직업이죠. 챗GPT를 일반인들이 사용해야 되나? 허락해야 되나? 허용해야 되나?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는 직업이 될 수 있겠죠. 원격 로봇 외과 의사 등입니다. 포브스도 AI와 자동화 시대 미래 유망한 직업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로봇 제작자 및 서비스 매니저, 빅데이터 및 AI 과학자, 인공신체기구 제작자, e스포츠, 정신과 의사 및 치료사, 유전자 디자이너, 가상공간 디자이너, 사이버 보안 및 개인 데이터 중개자, 엔터테인먼트 크리에이터, 생화학 및 기술 엔지니어, 부유층 관리 서비스, 노인 케어 및 생애 마감 관리자, 소통이 필요한 서비스직 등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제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서 대전환 시대의 미래 기술, 미래 직업으로 요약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러한 미래 기술과 연결해서 미래 직업을 살펴보면 역시 소프트웨어, AI 및 데이터 관련된 인력, 요즘 프롬프트 엔지니어, AI 엔지니어 얘기 많이 하죠. 그런 새로운 이제 전문가가 부상을 하고 있고요. 메타버스 관련된 인력, 증강현실 전문가, 사물 인터넷 전문가, 또 디지털 바이오 및 헬스케어 관련된 인력들, AI 모빌리티 관련된 드론 전문가 같은 새로운 전문가, 환경, 지속가능 관련된 인력, 소통이 필요한 서비스직 등 사람을 돌보고 삶의 질을 개선하는 분야의 일자리가 점점 많이 부각이 되고 있습니다.
미래 기술과 미래 직업에 대한 조사와 분석을 마무리하면서 챗GPT에게 질문을 해봤습니다.
인공지능, 로봇 등 지능화 등 관련 기술과 가상현실 디자이너, 드론 관리자, 유전자 카운슬러, 블록체인 개발자 등 동일한 맥락의 기술과 직업을 영어로 질문한 지 1분 만에 제시했습니다. 특히 언급한 여러 자료에서 강조되고 있는 인간과 기계의 협업은 물론 감성지능, 평생교육 스킬들을 제시해서 놀라웠습니다. 올해 초 개최된 국제전자제품 박람회 CES, Consumer Electronics Show는 인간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인간을 위한 good tech, 지속 가능성 등의 키워드와 함께 메타버스, 모빌리티, 디지털 헬스 등의 관련 IT 기술을 수단으로 인간 안보, human security의 가치가 실현되는 지속 가능한 삶을 목표로 설정하였습니다. 오늘날 세계가 직면한 문제에 솔루션을 제공하는 좋은 기술이어야 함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글로벌 정부 및 기업들이 가장 집중한 미래 산업은 메타버스이며 최종 지향점은 역시 지속 가능성의 확대입니다.
이러한 변화 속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시대의 흐름을 읽는 눈인 것 같습니다. 깊고 높게, 더 멀리, 더 넓게, 다른 각도에서 보는 시각, 변하지 않는 본질을 보는 시선으로 미래에 대응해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려면 하나의 이상의 분야에서 전문 지식, 내 분야의 전문 지식은 디폴트로 축적을 하고 다른 분야에 대한 관심도 큰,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는 다양한 배경을 모두 아우를 수 있는 사람, 문제 해결형에서 문제 창조형으로, 전문 지식형에서 포용력 있는 융복합형으로, 개인 중심형에서 관계 중심형 인재로 성장해 가도록 하는 그런 인재 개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요즘 VUCA 시대라는 말을 많이 하죠. 불확실성이 심하고 모호한 시대. 이러한 시대는 오래전부터 변함없이 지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러한 시대에 어떤 인재가 필요할까요? 네 개의 C로 아마 표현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Creativity, 창의적이고 호기심이 많은 인재. Critical thinking, 비판적 사고방식을 가지는 인재. Communicate, 끊임없이 소통하고 Collaborate, 협력하는 인재가 필요합니다. 이러한 인재를 키우기 위해서는 세계경제포럼은 SEL이라고 표현을 했죠. Social Emotional Learning이라고 얘기합니다. 타인의 감정을 이해하고 공감하고 소통하고 갈등을 조정하는 역할, 이걸 감성지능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겠죠. 이러한 지능이 더욱 중요합니다.
인간만이 할 수 있는 능력, 정서적 역량, 공감 능력, 이런 역량이 그 어느 때보다도 이 AI 시대에 중요한 능력이 되는 것 같습니다. 남다른 감수성이 무기가 되는 거죠. AI가 할 수 없는 불규칙한 상황, 돌발 상황, 이 대응력, 민첩성, 의미 있는 상호작용, 사회적인 경험, 유대감, 사회적 만족감, 이런 부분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반복 노동은 AI가 하죠. 창의력 발휘는 인간이, 더 고도화된 역할은 인간이. 이런 상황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인문학 역량입니다. 지혜의 원천은 인문학에서 오죠. 그러려면 부모가 인문학 매니아가 되어야 합니다. 이제는 평생교육의 시대입니다. 배우는 법이 중요합니다. 기술을 받아들이는 자세가 중요하고요. 그래서 이제는 호기심을 가지고 여기저기 떠돌고 또 실패도 하고 이를 통해서 창의적 결과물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믿음이 필요하죠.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실패를 혹은 아이들의 실패를 지켜봐야 합니다. 앞만 보고 달리는 경주마한테는 찾아오지 않죠. 그래서 안전하게 실패할 수 있게 내버려둬라. 저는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안전하다는 말이 중요하죠. 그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나의 가치, 존재의 이유, 나는 누구인가 라는 겁니다. 자신이 누구인지 알고 나면 무엇이 될 수 있는지 이해할 수 있습니다. 나를 알고 믿는 힘에서 나오는 자존감과 존중, 나의 가능성을 끊임없이 질문하고 실현하며 함께 성장해가는 사람, 내가 갈 길, 할 일에 대한 확신, 자신감, 이것이 바로 일의 가치, 공부의 가치를 높이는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좋은 부모는 좋은 습관과 문화, 이것을 통해서 건강한 삶, 일의 의미, 공부의 의미를 깨우쳐주는 사람입니다. 이게 바로 진정성과 소명의식으로 연결이 되겠죠. 나의 정체성을 세우고 품격을 높이는 일. 뚜렷한 목표가 없을 수 있습니다. 당장은 주변을 살피며 무엇이 나와 맞는지 탐색하고 공부 혹은 일을 하면서 생각과 경험을 통해 내게 맞는 환경을 구축하는 것. 점을 열심히 찍다 보면 그 점은 연결되게 되어 있습니다. 연결되다 보면 내가 가야 할 길이 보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그럴 수 있도록 인내하고 기다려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변화하는 시대에 변하지 않는 가치를 찾아가는 여정이 되기를 바라면서 제가 좋아하는 니체와 생텍쥐페리의 말로 제 강의를 마치고자 합니다. 왜 사는가 아는 사람은 어떤 어려움도 견딜 수 있다. 니체의 이야기입니다. 배를 만들게 하고 싶다면 먼저 바다에 대한 동경심을 키워줘라. 어린 왕자에 나오는 생텍쥐페리의 이야기입니다. 함께 성장하는 스토리가 가득한 항해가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 알아두면 좋은 꿀팁! 디지털 기술의 가속화로 변화하는 인재상과 함께 나의 가치, 의미 있는 일에 대한 성찰하는 방법을 꼭 알아두세요.
오늘 저는 디지털 대전환과 함께 변화가 가속화되고 있는 미래 기술과 이와 관련된 직업세계의 변화를 살펴보았습니다. 또 우리가 꼭 명심해야 할 것, 이러한 변화 속에서도 우리가 꼭 찾아야 될 변하지 않는 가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